원유를 사는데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받고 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유가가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아침 디씨 퇴직연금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고객분께서 급히 전화를 주셔서 퇴직연금으로 유가에 투자하고 싶다 하네요. 구독자분들도 같은 생각을 하실 것 같아 제가 현재 디씨 퇴직연금에서 투자 가능한 상품은 어떤 게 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하는 연금 전문 어드바이저 돈돈파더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번 주 너무나도 드라마틱했던 유가 및 원유 이티에프와 이티엔의 흐름을 살펴본 후 국내에서 투자 가능한 유가 관련 상품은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유가 관련 상품 중 DC나 IRP 퇴직연금에서 투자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을 알아보겠고요. 마지막으로 돈돈파더가 추천하는 상품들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퇴직연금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세상에 어찌 이런 일이 발생하나요? 전염병으로 생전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참 많이도 겪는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 서부 텍사스산 원유 오월 인도분 가격이 배럴당 마이너스 삼십칠 점 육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염병으로 석유 수요가 급감하고 석유 저장시설도 한계에 달한 상황에서 원유 선물시장 만기까지 겹치며 나타난 기현상이다지만 이번에 발생한 마이너스 유가 사태는 글로벌 원유 시장에 얼마나 큰 불안이 있는지도 알 수 있는 사건인 듯 합니다. 더블유티아이 오월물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바로 다음 날인 사월 이십일일 유월 인도분 가격도 전날보다 배럴당 사십삼 점 사 퍼센트 폭락한 십일 점 오칠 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배럴당 이십 달러에서 십일 달러로 거의 반토막 수준인데요. 장중에는 칠십 퍼센트 가까이 밀리면서 육 점 오공 달러를 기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미국 시장이 마감되고 국내 주식시장이 사월 이십이일 수요일 열리자 원유 선물 이티에프와 이티엔들에서 하한가가 속출했고요. 반대로 유가 하락에 투자하는 인버스 상품들은 상한가를 기록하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지난달 삼월 구일에도 이와 똑같은 상황이 펼쳐졌었는데요. 벌써 올해 두 번째입니다. 코덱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은 일억 주가 넘는 대규모 거래를 동반하며 하한가를 기록했으며 유가 하락의 두 배를 추종하는 인버스 두 배짜리 이티엔의 경우 거의 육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어지러울 지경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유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배럴당 십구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십삼 점 칠팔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이틀 연속으로 과도하게 떨어진 탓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만한 시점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에 나는 미 해군의 이란 배가 바다에서 우리 배를 괴롭히면 모조리 격추하고 파괴하라고 지시했다라고 하면서 유가가 급반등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트윗이 중동에서의 긴장 고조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유가 반등을 자극했다는 분석들이 나왔습니다. 장중에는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도 했다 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유월 인도분 텍사스산 원유가 급반등하면서 사월 이십삼일 국내 증시에서 원유 선물 이티엔 및 이티에프들이 급반등했습니다. 신한 브렌트 원유 선물 이티엔은 상한가를 기록했고 미래에셋 원유 선물 혼합 이티엔은 이십칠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월 이십이일 대거 상한가를 기록했던 인버스 이티에프와 이티엔, 인버스 두 배짜리 이티엔은 큰 폭 하락했습니다. 원유가 최근에 많이 하락해 저가 매수를 하시려는 분이 많은데요. 원유 투자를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요새 투자 강풍이 불고 있는 원유 선물에 연동되는 이티에프와 이티엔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상품들은 원유 선물 가격 등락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아 최근 유가 급등락에 따라 가격이 춤을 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티에프에는 유가 상승 및 하락 한 배를 추종하는 상품만 있고요. 두 배짜리를 하시려면 이티엔으로 하셔야 됩니다. 오늘 보니 유가 상승 두 배를 추종하는 이티엔의 경우 괴리율 급등으로 모두 거래정지가 돼 있네요. 투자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원유 관련 자산에 투자를 하는 건데요. 국내와 해외에 있는 유가 관련 개별 주식이나 원유 관련 기업 이티에프, 에너지 펀드, 원자재 펀드 등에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유 생산 국가에 투자하는 방법인데요. 러시아나 브라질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돈돈파더는 아무래도 에너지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사십 퍼센트 이상인 러시아 펀드가 브라질 펀드보다 유가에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것으로 생각해 러시아 펀드가 더 적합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방금 소개드린 유가 관련 투자 상품 중 퇴직연금에서 투자 가능한 건 어떤 상품일까요? 개별 주식은 퇴직연금에서 투자가 불가하다는 것 알고 계시지요? 그리고 파생상품 위험평가액이 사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상품은 편입이 안 되는데 원유 선물에 연동되는 이티에프나 이티엔도 이런 이유로 투자 불가합니다. 그 외 원유 관련 기업 이티에프와 에너지 펀드, 원자재 펀드, 그리고 러시아, 브라질 펀드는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돈돈파더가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주식처럼 실시간 거래를 원하고 보수도 낮은 이티에프 상품을 원하신다면 미국 에스앤피 원유 생산기업 및 미국 에스앤피 에너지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퇴직연금 거래에 시간을 많이 쓰기 힘들고 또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거래하시는 게 부담스럽다면 블랙록 월드 에너지 펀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가에 투자를 하고 싶지만 변동성도 부담스럽다면 러시아와 같이 원유 가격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국가지수에 투자해 변동성을 줄이는 것도 고려해 볼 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퇴직연금에서 할 수 있는 유가 관련 투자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혹시 DC나 IRP 등 퇴직연금 운영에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돈돈파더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답니다. 영상 내용과 관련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돈돈파더가 만들어줬으면 하는 영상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연금 전문 어드바이저 돈돈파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